내란 수괴 윤석열은 지금 당장 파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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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란 수괴 윤석열은 지금 당장 파면하라! 열사정신 계승해서 민주주의 지켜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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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사정신 계승하여 민주주의 지켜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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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엄규탄 총회정신 우리가 이어가자! 계엄 옹호 내란 동조 고대가 막아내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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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극우 유튜버들이 우리 얼굴 사진을 찍어가겠다고 하는데요. 그런 경우에는 우리 진보 유튜버들 잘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여기 아 감사합니다. 아. 그리고 민주동호회 분들, 우리 고대 재학생분들 앞대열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누구세요?
지금 대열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됐는데요.
뭘? 뭐해?
우리 재학생분들, 졸업생분들, 동문분들이 좀 더 앞쪽으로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는 왜 찍어 임마? 이 새끼가 뭐.